생일 최고! 머랭이들, 저 오늘 드디어 워터밤 가는 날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진짜 예정에 없던 생리가 갑자기 어제 시작해가지고 오늘 이제 이틀째거든요. 너무 아프고 힘들고 지금 딱 일주일이나 먼저 시작을 했어요, 생리가. 내가 이렇게 첫 워터밤, 첫 페스티벌을 가는 날에 왜 갑자기 그러는 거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사실 워터밤이 뭐 수영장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뭐 생리를 하건 안 하건 누구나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문제가 뭐냐, 제가 굉장히 핫한 노출이 살짝 있는 그런 옷을 입을 예정인데 생리를 하게 되면은 배가 이렇게 살짝 나오잖아요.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게 문제예요. <laughs> 어떡해. 안 돼요. 지금이라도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진작에 복근 같은 거 만들어놨으면 생리할 때도 문제 없을 텐데, 그쵸? 입고 예쁘게 사진 찍고 싶은데 배가 볼록 나와 있으면 어떡하지? 배를 좀 보자. 짜증나. 늦었을 때가 가장 늦은 거지만 지금이라도 2시간 뒤에 가야 되는데 운동을 좀 해볼게요. 복근 운동은 어떻게 하지? <laughs> 조금이라도 뭐라도 생기겠지. 아, 힘들다. 플랭크! 아, 그냥 안 할래. 저는 그냥 메이크업으로 승부 보겠습니다. 뷰티 유튜버니까요. 할 수 있어요. 메이크업만으로 날씬해 보일 수 있어. 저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자, 워터밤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짠! 워터밤에 도착했습니다. 어떡해. 사람이 너무 많아. 무서워.
좌표 번호 따위 개나주고 다들 모든 것들 수원 워터밤 소리 질러! 예!
보고 싶어?
너무 재밌다, 워터밤. 저 이런 페스티벌 처음 와보거든요. 재밌다. 근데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모르겠어서 약간 이러고만 있었어. 그래도 오늘 우리 머랭이들 진짜 많이 만났어요. 그쵸? 몇 명 만났지?
사진 찍은 것만 한 대여섯 명인 것 같은데.
진짜 많이 알아보고 막 인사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많이 머랭이들 만나서 너무 기뻤습니다. 내년에 또 와야지.
아, 워터밤의 여운이 가시지가 않았어요. 내 눈으로 박재범 몸매를 보다니. 요즘은 이렇게 어디 갈 때 차에서 화장하는 거에 제가 좀 꽂혀있어요. 이 틴트를 되게 예전부터 썼는데 예전에는 되게 이게 좀 핫핑크로 뜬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머리가 어두워지고 나니까 컬러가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남은 걸로 블러셔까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강원도에 가고 있어요. 양양에 되게 예쁜 카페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당일치기 강원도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피부 그 시술 부작용 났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여름휴가를 못 갔어요. 아, 딱 그 시즌에 여름휴가를 막 가야 되는 시즌이었는데 여름휴가를 못 가가지고 계속 그냥 집에만 있다가 되게 오랜만에 나들이 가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가평휴게소 춘천 방면에 들려서 가평 맛남샌드를 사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맛남샌드를 2번 정도 사러 갔었거든요. 근데 갈 때마다 실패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좀 더 일찍 도착하는 걸로 계산해갖고 가고 있어요. 과연 이번에 살 수 있을지. 살 수 있을까 이번에?
그러게. 줄 길게 서 있을 것 같은데 엄청.
평일인데 맛남샌드가 나오는 시간이 있어요. 저는 이제 모르고 그 나오는 시간을 딱 맞춰갔다가 제 바로 앞에서 끊겼어요. 너무 아쉬워. 오늘은 10분 정도 일찍 가니까 아니네? 4분 일찍 가네?
그래서 가능할지 모르겠어.
괜찮아. 후회 없을 거야. 저는 도전했다는 거에 이제 의미를 두는 사람이라서.
저번에 뭐 다시는 안 간다고 그랬잖아.
맞아. <laughs> 다시 가! 이래놓고 또 갈 일이 있으니까. 근데 저번에는 그거를 위해서 갔거든요. 어디 가는 길에 들린 게 아니라 맛남샌드를 사러 갔었어가지고 성공할 수 있기를. 아, 벌써 사람들이 <gasps> 많이 줄 서 있어. 설마 이것만 파는 건 아니겠죠? 세 번째 도전. 어쩌면 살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만 사는 사람도 있어요. 원래 이게 인당 2개까지 구매가 가능한데 어쩌면 <laughs> 끝났어. 야, 끝났어. <laughs> 나 그래도 10분 기다렸는데. <laughs> 도너츠라도 사 먹어야겠다. 찹쌀 잣 도너츠도 나름 맛있거든요. 저는 늘 맛남샌드를 실패해서 이렇게 잣 도너츠를 먹습니다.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저도 맛남샌드 먹어보고 싶다, 진짜.
약간 무슨 맛인지라도 하나 맛보고라도 싶어 그냥.
고민했어요. 산 사람한테 진짜 한 개만 먹어보면 안 되겠냐고 말할까?
한 개 나눠 먹겠다고 하자 우리들이.
한 개만 주시면 반쪽 나눠 먹을게요. <laughs> 이 가평 잣 도나스는 어떤 맛이냐면 바삭 달콤하면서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에요.
잣맛.
잣맛. <laughs> 발음 조심하세요. <laughs> 어렸을 때 많이 먹어본 맛인데 요즘은 또 요런 맛이 없잖아요? 맛있어요. 저처럼 실패하셨다면 요 잣 도나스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이것도 여기 가평 휴게소에서만 파는 거니까 또 제 생각엔 메리트 있는 음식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주도에서 맛남샌드 사는 것도 실패했거든요. 그쵸?
그치, 완전 실패했지 공항에서.
처참하게. 근데 그것도 줄은 또 섰어요. 가평 맛남샌드는 세 번째 실패여가지고 다시는 줄도 안 서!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항상 자꾸 쓰게 되네요. 아쉽다.
다음부터 가서 그냥 도너스만 사오자.
멋있긴 하겠다. 줄 안 서고. 아니요, 저는 가평 잣 도나스 사러 왔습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안 주셔도 돼요. 네. 그래요? 줄 서면 먹을 수 있다고요? 남아있어요? <laughs> 배고프다. 빨리 먹으러 가자. 순두부. 순두부 짬뽕.
짬뽕.
아니, 서울은 해가 쨍쨍한데 뭐예요, 이거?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요? 어? 아니, 와이퍼가 이렇게 열일한다고? 감사합니다. 드디어 맵네요. 맵다. Smooth like butter. <laughs> 그런 메뉴인데 시그니처 메뉴래요. 이건 이름이 뭐였죠? 기억이 안 나요.
페레로로쉐 맛이 난다 그랬어.
맞아. 무슨 피넛 버터 약간 이런 느낌이었.
어, 맞아 맞아.
오, 달아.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괜찮았을 텐데. 그리고 힙한 감성의 카페. 강릉까지 왔는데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오늘 해야 될 일정이 속초 대관람차 가서 사진 찍기랑 강릉 그 속초 바다 가서 사진 찍기랑 이렇게 코스가 있었는데 어떻게 돌아가야겠다 그냥. 머리 이렇게 된 거 보이시죠? 저 비 오면 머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비 와서 머리도 다 망했어. 오늘 그거 사고 싶어졌어요. 무선 고데기. 아, 사진 찍으려고 옷 두 벌 챙겨왔는데 맛남샌드도 못 사고. 하하. <laughs> 하하. 괜찮아요. 괜찮아요.
머랭이들, 제 생일이 주말인데 주말이라서 그런지 조금 일찍 금요일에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 짜라란. 선물 받은 거를 좀 기록하고 싶어서 원래 생일 당일에 이렇게 뭔가 언박싱 영상 같은 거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이 케이크가 있어요. 이걸 너무 먹고 싶은데 이거를 이틀 동안 둘 수가 없어서 지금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생일은 이틀 남았지만 케이크 먹고 싶으니까 불어볼게요. Happy birthday to me. <laughs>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dear 민카롱. Happy birthday to me. 예! 먹어볼까요? 저 너무 배고파요, 진짜. 맛있겠다. 배운 사람은 케이크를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먹습니다. 망고 크림? 엄청 상큼 달달한 맛이에요. 이 케이크랑 이 꽃다발이랑 이렇게 소속사에서 보내주셨어요. 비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직 생일은 아니지만 빨리 너무 먹고 싶었어요. 자, 이제 생일 선물을 한번 언박싱 해볼 건데 첫 번째로는 제가 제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 짠! 제가 운동화를 되게 좋아해요. 특히나 발렌시아가 운동화를 되게 많이 사 모으기도 하고 좋아하는데 이 신발을 딱 보고 아, 이거는 내가 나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로 해야겠다 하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발렌시아가의 뉴 러너 스니커즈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핑크빛 신발이 되게 많은데 하늘 아래 같은 핑크는 없다고 얘는 또 이렇게 약간 더티 핑크기도 하고 그래서 이 정도는 셀프 생일 선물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스로에게 이 뉴 러너 스니커즈를 선물했습니다. <laughs> 머쓱하네, 이렇게 설명하고 나니까. 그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 빨리 언박싱 해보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네, 시계를 선물 받았어요. 까르띠에 탱크 제품을 선물 받았는데 이거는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제가 시계, 차 요거 딱 두 가지에 엄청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까르띠에는 제가 아주 예전에 발롱블루 라인을 구매를 해서 엄청 잘 차고 있다가 탱크라는 디자인을 보고 아, 이것도 진짜 갖고 싶다라고 한 2년 정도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줬습니다. 열어볼까요? 이렇게 까르띠에는 사면은 이렇게 시계 케이스를 주세요. 이거는 저는 예전에 잃어버렸는데 이렇게 아주 고급지게 포장을 해주셨고요. 빨리 차보고 싶어. 짠!
아니, 이 시계를 어떻게 이렇게 선물 받게 됐냐면 제가 이거를 옛날부터 이제 사야겠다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다가 까르띠에 탱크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운 좋은 사람만 살 수 있는 그런 시계거든요. 그래서 며칠 전에 그냥 우연히 백화점에 갔다가 까르띠에 매장에 대기가 없길래 남자친구랑 들어갔는데 제가 사고 싶었던 요 탱크가 딱 하나 오늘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직원분께서 아, 네, 오늘 아니면 못 사, 약간 이런 마인드로 막 얘기하시면서 아, 이거는 진짜 운이 좋아서 오늘 있는 거다, 하나. 이거 팔리면은 또 언제 들어올지 장담을 못 해드린다, 예약도 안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며칠 뒤에 제 생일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남자친구가 사줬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차볼게요. 몰랐는데 이런 가죽 시계는 착용조차 이제 아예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메탈 시계만 있어서 몰랐는데 메탈 시계는 그냥 이렇게 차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가죽은 이렇게 한번 휘면 이게 안 돌아와가지고 착용을 미리 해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이런 가죽 시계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었어요. 나 손 안 씻었는데. 원래 이런 거 손 씻고 해야 되는데 깨끗한 손으로 나 손 생크림 잔뜩 묻었는데 뭐 이렇게 대충 좀 약간 지적으로 보이나요? 노트북 딱 수벅에다 올려두고 하면 잘 어울리나요? <laughs> 괜찮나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까르띠에 탱크 같은 경우에는 물론 가격대가 엄청 높긴 하지만 까르띠에 안에서 엄청나게 저렴한 편에 속하는 시계거든요. 그래도 비싸지만 까르띠에 시계들이 막 800 막 이 정도 가격이니까 이게 이제 300만 원대니까 그럼 800만 원짜리 시계랑 비교했을 때 까르띠에 내에서는 엄청나게 좀 저렴한 라인이기도 하고 또 이 시계가 진짜 오래된 디자인이에요. 이 탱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몇십 년 됐죠? 저희 엄마도 이 탱크가 있는데 몇십 년이 이렇게 지나도 이렇게 가치가 있는, 구하기 힘든, 그리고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정말 어디다가 매치해도 세월이 흘러도 뭔가 예쁘게 멜 수 있는 시계라서 뭔가 좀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진짜 오래오래 쓸만한 시계를 찾으신다 하면 저는 이 탱크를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매볼게요. 아껴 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다음으로는 또 이렇게 선물을 방금 받았어요. 방금 퀵으로 보내주셨는데 제 소속사에 이제 보미님이라고 제 담당자님이 계시는데 이렇게 또 선물을 챙겨주셨습니다. 열어볼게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목걸이를 선물 받았어요. 아니, 이 넘버링이라는 브랜드가 이런 이니셜 목걸이가 유명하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민카롱의 민자를 따서 M 이렇게 센스 있게. 헐, 대박. 저 목걸이 진짜 갖고 싶었는데, 왜냐면 제가 목걸이가 뭐 많기는 한데 썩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항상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사이즈별로 맨날 바꿔가면서 끼잖아요. 그걸 아시고 이렇게 이니셜 목걸이를. 대박 대박. 어머머머머, 어떡해. 짜란. 어떡해. M 누가 봐도 민카롱이다라는 이런 이렇게 나타내는 목걸이. 너무 감사합니다. 소중히 잘 멜게요. 오늘은 생일이 아닌데 되게 생일인 것처럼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지금은 가짜 생일이지만 이틀 뒤에는 진짜 생일이라고요. 너무 신난다. 빨리 진짜 생일이 왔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은 저의 진짜 생일입니다. 지금 생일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제가 예약했어요. 어젯밤에 갑자기 그 테이블링 어플을 봤는데 꽤나 괜찮아 보이는 뭔가 근사한 그런 집이 있어서 가고 있어요. 오늘의 립은 베네피트 고고 틴트와 페리페라 당모 쿨핀을 발랐습니다. 아이라인을 아직 못 그렸어요. 차에서는 이렇게 신호 걸려있을 때 아이라인 그리기. 우선 여기까지. <laughs> 반 정도 그렸는데 여기까지. 오늘 생일이라 이렇게 좀 hot girl 옷을 입어봤어요. 제가 늘 생일 때마다 이제 가을 시즌이 넘어가는 그런 계절이라서 긴팔? 가을옷 같은 거를 입었었는데 이번 생일은 좀 핫하게 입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저희 이모가 주신 폴로 랄프로렌 top을 입었습니다.
폴로 랄프로렌?
폴로 랄프로렌 아니야?
아니, 사투리 하는 것처럼 말해가지고.
아니, 나 미국식으로 발음한 건데 잘 모르나 보다 오빠가.
아, 그래? <laughs> 폴로 랄프로렌?
나는 <laughs> 아니야, 폴로 랄프로렌. 나는 그 원어민처럼 발음한 건데 좀 어색했나 보다, 그치?
아, 그래.
여기서 그려야겠다, 아이라인. 이 정도?
한쪽만 그렸어?
<laughs> 아니, 이쪽은 어차피 머리카락이 가려가지고 <laughs> 그렇다고 또 안 그릴 수는 없죠. 그 다음 신호에 그려볼게요. 제가 아이라인을 진짜 차에서 많이 그려봤는데 잘 그리는 법은 그냥 멈춰있을 때, 신호대기 했을 때 슉슉 해주기. 아이라인을 잘 그리는 저일지라도 차가 흔들리면 삐뚤빼뚤하게 지그재그로 그려지더라고요. 배고프다. 여기 되게 맛있대요. 일식 다이닝 룸 그런 데인데 가봅시다. 대신날. 이렇게 A코스를 예약했습니다. 첫 번째 음식. 귀엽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생일이라고 와인 한 잔 <laughs> 서비스로 주셨어요. 오빠는 뭐지?
자몽? 자몽 음료?
자몽? 맛있겠다. 바꿔 먹. 운전해야지. 짠!
어, 맛있다.
오! 맛있다. 헉, 맛있다, 맛있다. 제가 와인에 진짜 빨리 취하거든요. 소주는 한 세네 병 마시는데 와인은 한 반 병만 마셔도 좀 어질어질 하더라고요. 없어졌어. <laughs> 입에 넣었는데 없어졌어. 그냥 약간 아가들 이유식 같은 맛? 이거가 진짜 비싼 거지, 여기. 어머.
캐비어.
아무것도 안 나온데? 요거는 소고기 샐러드? 김치면은 한 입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아껴서 먹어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이거 싹싹 먹어야 돼? 아니면 다음 음식 안 주셔? <laughs> 소스도 핥아 먹어야 돼? 네, 감사합니다. 남자친구가 해산물 향이 강한 걸 못 먹어서 한 입 먹고 저를 줬어요. 전 두 그릇 먹을 수 있습니다. 아싸!
약간 이건 날것의 맛 강하네. 토마토를 썰어다가 식초를 살짝 뿌린 다음에 바로 그냥 회 떠가지고 뿌려준 것 같아요. 입맛에 잘 맞아요. 이거 저희 꼬끄 주식 파우치 안에 있는 습식 사료 같은데? <laughs> 한 번쯤 먹어보고 싶었어, 꼬끄 습식 사료. 진짜 꼬끄 파우치 향 나는데? <laughs> 이번에는 회가 나왔습니다. 아, 참 입에서 녹는데?
그니까.
와, 진짜 돈 열심히 많이 벌어서 3일에 한 번씩 오고 싶다. <laughs> 이번엔 전복 스테이크. 근데 저 문제가 있어요. 너무 배불러. 아, 배부르다. 야금야금 먹어서 그런가?
수박도 남았고 스키야키도 남았고 디저트도 남았어.
배부르네요. 와인이 조금 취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와인이 좀 깼어요. 와인 너무 빨리 취해. 지금 엄청 핫한 도산공원의 런던 베이글 뮤지엄 왔어요. 베이글이 지금 다 솔드 아웃이라 어쩔 수 없이 아메리카노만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너무 행복하다, 그치? 이거 마시고 하루필름 찍으러 가요. 아니, 커피 마시고 있는데 여기가 6시까지 나가야 된다고 직원분이 안내를 해주셔서 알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독자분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여기 베이글 먹으러 왔는데 다 팔려서 커피만 마시고 있어요. 맛있네요 하니까 갑자기 요거를 갖다 주셨어요. 이거를 여기 우리 직원 머랭이 분이 점심시간에 미리 사두셨대요. 드시려고. 근데 저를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이야. 어떡해. 너무 부끄러워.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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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생일이라고 자랑하고 싶었지만 참았어요. <laughs> 지금 이제 하루 필름을 찍어볼게요. 생일 기념으로 이제 하루 필름을 찍을 건데 제가 하루 필름 엄청 예쁘게 찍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런 색조 있죠? 블러셔랑 립을 진짜 엄청 진하게 올려야 되거든요. 지금도 제가 한번 진하게 올리긴 했는데 진짜 완전 선명하게 올려놔야지 이 색감이 확 이렇게 밝아지면은 색조가 죽거든요. 저러고 다닌다고 싶을 정도로 발라줘야 돼요. 한 번 더. 이제 찍어볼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뽑아볼게요. 저의 첫 흑발 하루필름. 예. 우리 커플 사진 귀엽죠? 저 진짜 머랭이 만나면 꼭 같이 사진 찍고 하루필름 찍고 싶었거든요. 아, 수동 화장 안 하세요? 아니, 제가 하루필름 꿀팁 드리면은 그 블러셔를 엄청 진하게 얹어야 돼요.
블러셔를 제가 잘 안 해가지고.
아, 잠시만요. 제 거 제가 아, 왜 그러세요? 정말.
이것도 한번 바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하루필름에서 만나지? 줄 서다가? <laughs> 4장 할까요?
네.
이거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가거든요. 제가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자, 이제 신중하게 골라야 돼요, 여기서. 예쁜 걸로 골라주세요.
아, 이거 진짜 잘 나오셨다.
아, 왜 그러세요? 그럼 이거 하나 할게요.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이거 귀엽다.
이거요?
네. 요것도 너무 웃는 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괜찮으세요?
네.
나중에 후보정 하면 되니까. <laughs> 예쁘다, 예쁘다. 다 너무 예쁘게 나왔다. 우리 다 약간 앞머리가 없고 까만 머리 약간 뉴진스 같은데요? <laughs> 너무 좋다.
반가웠어요, 머랭이들.
이렇게 오늘 하루 필름을 뜻밖의 3번이나 찍었답니다. 우리 머랭이들과 남자친구랑 그 다음에 제 단독샷. 아니, 여기 있는 요 케이크를 제 생일 케이크로 샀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다니는 동안 다 녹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진 찍고 네, 버렸어요. 못 먹을 것 같아서. 어쨌건 덕분에 이렇게 귀여운 체리 케이크 샷을 찍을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생일날 생일 케이크를 불지 못했답니다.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아니 진짜 오늘 우리 머랭이들 한 8, 9명 정도 만났어요. 그래서 같이 사진도 찍고 너무 많이 알아봐 주셔서 진짜 더 뜻깊은 생일이었던 것 같고, 진짜 우연히 하루필름에 줄 서 계시던 우리 머랭이를 또 만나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제가 이거 찍으면서 아까 막 우리 다 검은 머리에다가 앞머리도 없고 뉴진스 같아요 이랬는데 <laughs> 알고 보니까 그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갖고 밖에 사람들이 다 들었다는 거예요. 제 남자친구가 밖에 있었는데 저 이제 나오니까 뉴진스라고 한 거 다 들렸어 이러면서 <laughs> 머쓱. 그래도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머랭이들 만약에 또 저랑 이렇게 하루필름 앞이나 뭐 인생네컷 이런 데서 만나면은 저랑 이렇게 들어가서 즉석으로 사진 찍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아, 오늘 너무 헐벗고 다녀서 추워서 집에 와서 좀 따뜻한 후드티로 갈아입었습니다. 아까 이제 이렇게 막 이것저것 다 끝내고 집으로 가려다가 제가 항상 그 도산공원 압구정 로데오 이쪽에 가면은 하우스 도산에 주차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하우스 도산에 주차를 하면은 꼭 뭔가를 이렇게 사서 나와야지 주차비를 좀 싸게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또 젠틀몬스터 안경을 하나 샀어요. 저번 영상에서 젠틀몬스터 가서 안경 쓰고 이런 모습 보여드렸는데 그 안경이 너무 예쁘다고 뭐냐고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아, 이 안경을 사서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고 방문을 했는데 그 안경보다 더 예쁜 안경을 제가 찾아가지고 제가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귀엽지 않아요? 요즘 이렇게 은테에다가 살짝 요런 안경이 또 다시 유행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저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 어때요? 저번에 보여드린 그 안경보다 더 예쁘지 않아요? 아, 살까 말까 조금 고민하다가 생일이니까 또 셀프 생일 선물 해야겠다 싶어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우리 머랭이들도 이런 은테 안경이나 아니면 좀 다양하게 유니크한 안경 찾으시면 젠틀몬스터 추천. 아, 이렇게 오늘 너무 행복한 생일인 것 같아요. 하루가 되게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 아까 좀 낮에 낮술에 취하기도 했었고 또 우리 머랭이들도 되게 많이 만나고 이렇게 머랭이들하고 하루 필름도 찍고 남자친구랑 오랜만에 사진도 찍고 안경도 사고, 아 그리고 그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서 또 머랭이를 만나가지고 지금 베이글도 하나 선물 받고 너무 행복한 하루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이번 생일 잊지 못하겠어 정말. <laughs> 내년 생일에도 좀 이렇게 돌아다녀 봐야겠어요. 생일 최고! 너무 행복합니다. 축하해주신 분들도 다 너무 감사하고, 아니 요즘 제 브이로그 재밌다고 해주시는 머랭이들 되게 많아져가지고 이렇게 소소하게 짤막짤막짤막하게 브이로그 찍다가 제 생일날에 이렇게 브이로그를 한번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브이로그가 만약 재밌으시다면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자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랭이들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 생일 축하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